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2021년도 연말 특집 제주도 425km 완주에 동참하고 있는 좋은 방송 DHTV입니다.
조심해. 맞잖아. 기도하는 모습.
자, 오늘은 할매바위를 보고 왔습니다. 자, 할매바위 전설은 우리 할머니가 가족 중에서 먼 바다로 고기를 잡으러 나가셨는데 너무너무 기다려도 안 오시고 그래서 매일매일 이 바닷가에 나와서 용왕님께 기도를 올렸다고 합니다.
기도하는 할머니의 모습.
그러나 가족은 끝끝내 돌아오질 않고 할머니는 여기서 가족이 올 때까지 움직이지 않고 기도를 올리다가 결국엔 돌이 됐다는, 그래서 바위가 된 이 할머니 바위, 할매바위 전설을 오늘 영상에 담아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오늘 할매바위를 다녀왔습니다. 자, 좋은 방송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래 가보시고 가시지요.
여기 일정 끝나고 바로 또 다음 코스로 넘어가면 또 거기서도 좋은 자료를 수집을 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유튜브 채널 좋은 방송 DHTV에서 시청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은 자, 한번 도전해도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카메라를 메고 배낭에 한 20kg 정도 메고 올라다니지만은 그래도 참을만 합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은 매일매일 자, 그 다음날 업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꼭 관심을 갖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